세상의 모든 축구 이야기 풋볼살롱입니다. 오늘은 지난 주말에 진행된 승무패 이십삼 회차와 프로토 승부식 사십이 회차 간단 복귀와 더불어서 승무패 휴식 기간에 어떻게 풋볼살롱 채널이 운영이 될지 간단하게 예고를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승무패 이십삼 회차 같은 경우에는 일 등 적중자가 여섯 명이 나왔습니다. 풋볼살롱의 최종 픽은 아쉽게 적중에는 실패를 했는데 그래도 K리그 경기가 올킬이 나오면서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어느 정도 도움을 드린 것 같습니다. 전북현대의 무승부나 수원에프씨의 승리 같은 이변 결과가 적중이 됐고, 일본 제이리그에서만 네 개가 틀렸는데 단통 승부를 봤었던 두 경기와 투포를 잡았던 두 경기가 부러지면서 조금은 아쉬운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풋볼살롱 구독자 여러분들이 이 등을 비롯해서 많은 분들께서 적중이 되셨다고 인증을 남겨주셔서 기쁜 마음에 마이크를 들게 됐습니다. 들어가기에 앞서 하나 주의를 당부드릴 것은 이 풋볼살롱은 유튜브 채널과 멤버십 전용 네이버 카페 운영을 제외하고는 다른 채널에서 활동을 하지 않습니다. 카카오톡이나 카카오톡 채널 등을 통해서 단톡방을 운영을 하지 않고 다른 타 플랫폼에서 패널 등으로 활동을 전혀 하지 않고 있습니다. 따라서 풋볼살롱 유튜브 채널이나 멤버십 전용 네이버 카페 이외에 풋볼살롱을 사칭하는 행위를 발견을 하실 경우에는 풋볼살롱 유튜브 정보란에 있는 이메일로 제보를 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조합픽은 제가 주말에 풋볼살롱 멤버십 회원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드렸던 다섯 폴더짜리 조합픽입니다. K리그와 J리그로 구성을 했는데 이 운이 좋게 이십구 점 육 배당의 조합픽이 적중이 됐습니다. 최근에 풋볼살롱이 멤버십 회원 여러분들에게 풋볼살롱이 직접 구매를 하는 프로토 조합픽을 공유를 드리고 있는데 매 회차마다 적중이 돼서 기쁜 마음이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적중 내역은 풋볼살롱 멤버십 회원 여러분들께서 제가 앞서 보여드렸던 조합픽을 바탕으로 적중이 되신 내역을 멤버십 카페를 통해 인증을 해주신 인증 내역입니다. 왼쪽 같은 경우에는 제가 조합을 드렸던 픽에다가 대구와 강원의 승리까지 추가를 하셔서 이 백십육만 원이라는 굉장히 높은 적중 금액을 기록을 하셨고, 두 번째 픽 같은 경우에도 제가 드렸던 조합 픽에다가 대구와 강원의 승리까지 얹어서 오십오 점 팔 배라는 고배당 적중이 되셨습니다. 나머지 두 개 적중 내역 같은 경우에는 제가 드렸던 조합픽 그대로 탑승을 하셔서 적중이 된 케이스인데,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풋볼살롱의 프로토 이 베팅 스타일은 한 폴더짜리나 두 폴더짜리 저배당 픽보다는 최소 네 개에서 여섯 개짜리 폴더를 구성을 해서 고배당 적중을 노리는 부분이 있습니다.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프로토 같은 경우에는 적중률보다는 수익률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 두 폴더짜리나 한 폴더짜리 저배당은 지양하는 편입니다. 제가 점쟁이나 무당은 아니기 때문에 항상 적중픽을 드릴 수는 없습니다. 지금 보시는 조합픽 같은 경우에도 제가 주말에 멤버십 회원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드렸던 픽인데 아쉽게 다 한 폴 낙이 나왔습니다. 특히 오이타와 후쿠오카의 경기를 저는 최소 무승부에다가 이 점 오 언더를 축으로 이 조합픽을 구성을 했는데 이 오이타가 이 대 일로 승리를 거두면서 이 점 오 오버에다가 무승부까지 깨지는 최악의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 풋볼살롱뿐만 아니라 풋볼살롱 멤버십 회원 여러분들께서도 이 오이타와 후쿠오카의 경기가 부러지면서 굉장히 아쉽게 한 폴락을 기록한 분들이 많은데 어쨌든 풋볼살롱의 조합픽도 이렇게 한 폴락 두 폴락 케이스가 굉장히 많습니다. 앞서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최소 네 개나 여섯 개 정도의 다폴더 조합픽을 구성을 하기 때문에 한 폴락 케이스가 많은데 항상 제가 공유를 드릴 때도 그대로 탑승하시는 것도 좋지만 이 마음에 와닿는 픽들을 두세 개 골라서 따로 조합을 하실 때 의외로 적중 확률이 올라간다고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 보시는 사백팔십오 배 고배당 적중픽 같은 경우에는 풋볼살롱 멤버십 회원분께서 제가 승무패와 프로토 조합픽에서 말씀을 드렸던 무승부 경기들과 이 오이타와 후쿠오카의 경기를 핸디 무를 찍으셔서 적중이 된 케이스입니다. 풋볼살롱 같은 경우에는 앞서 말씀을 드렸듯이 오이타와 후쿠오카의 경기를 최소 무승부를 봤기 때문에 부러졌는데 멤버십 회원분께서는 오이타의 한 골차 승리로 소신껏 가셔서 하나만 추가를 해서 나머지를 조합을 하셔서 사백팔십오만 원이라는 굉장히 높은 적중 금액을 기록을 하셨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도 멤버십 회원분께서 적중 내역을 인증을 해 주신 건데 제가 말씀을 드렸던 우라와 나고야, 김천상무와 전남드래곤즈 무승부 경기를 가져가시고 가와사키와 포항스틸러스 같은 경우에는 한 골차 승리를 예상을 하셔서 소신껏 핸디 무승부를 두 개를 조합을 하셨는데 이 적중이 되신 케이스입니다. 지금 보시는 이백십구 배 적중 내역 역시 풋볼살롱이 승무패에서 말씀을 드렸던 비셀고베 도쿠시마 무승부와 이 프로토 조합픽에서 말씀을 드렸던 경남 우라와 그리고 김천상무의 무승부 조합을 섞으셔서 이백십구 배라는 굉장히 높은 배당의 고배당 적중 내역을 기록하신 사진입니다. 이 네 폴짜리 무승부 적중픽 역시 제가 앞서 보여드렸던 이 한폴락 무승부 조합픽에다가 오이타와 후쿠오카의 경기를 빼시고 도쿠시마와 쇼난의 무승부를 가져가셔서 팔십이 점 일 배라는 굉장히 높은 배당의 적중 내역을 기록하신 분입니다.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픽도 제가 앞서 보여드렸던 이 여섯 폴더짜리 다폴더 조합픽에서 오이타와 후쿠오카의 경기만 빼시고 소신껏 우라와와 나고야의 경기 언더를 추가를 하셔서 이 적중이 되신 케이스입니다. 따라서 풋볼살롱 멤버십 카페에서 공유가 되는 조합픽들과 다양한 프로토 정보를 바탕으로 나만의 픽을 구성을 하시면 이렇게 굉장히 고배당 적중을 기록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최근에 풋볼살롱이 멤버십 회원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드렸던 프로토 조합픽 적중 내역을 간략하게 살펴드리면 이 삼십사 회차 같은 경우에는 이 무승부 조합을 공유를 드렸었고, 최초에는 삼백칠십팔 배짜리 고배당 적중픽이었는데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와 리버풀의 경기가 적중 특례가 되면서 백십오 배짜리 적중 내역이 됐습니다. 삼십팔 회차 같은 경우에도 다섯 폴더짜리 조합픽을 공유를 드렸고 십팔 점 구 배 적중 내역을 구독자 여러분들께서 많이 탑승을 하셔서 적중이 된 케이스입니다. 이 사십 회차에서도 분데스리가, 세리에, 라리가 조합 다섯 폴더짜리가 적중이 돼서 많은 분들께서 적중 내역을 공유를 해 주셨습니다. 사십일 회차 역시 다섯 폴더짜리였는데 이십이 점 일 배당짜리 적중픽이 나왔습니다. 일본 제이리그와 K리그 경기 조합픽이었고 사십일 회차 같은 경우에도 많은 멤버십 회원 여러분들께서 적중 내역을 인증을 해 주셨습니다. 풋볼살롱 멤버십으로 합류를 하시면 풋볼살롱이 구매를 하는 프로토 조합픽을 공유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풋볼살롱 같은 경우에는 온라인 한도 내에서만 프로토를 즐기고 있고 실제 구매하는 픽들만 멤버십 회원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드리고 있습니다. 이 조합을 여러 개 만들어내는 것은 문제가 되지 않는데 그렇게 될 경우에는 굉장히 책임감이 떨어진다는 개인적인 생각이 있고, 제가 직접 구매하는 픽을 심혈을 기울여서 구성을 해서 공유를 드리는 것이 책임감뿐만 아니라 적중률도 올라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풋볼살롱이 직접 구매하는 픽들만 공유를 해드리고 있다는 점을 알아주시기 바랍니다. 풋볼살롱 멤버십 카페에는 오백여 명의 회원분들이 활발하게 정보를 교류를 하고 계십니다. 풋볼살롱뿐만 아니라 축구라는 스포츠를 즐기고 축구라는 스포츠에 조예가 깊으신 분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축구 정보를 비롯해서 구매를 하신 조합픽들 역시 자발적으로 공유를 해주고 계십니다. 한 가지 당부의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은 제가 이렇게 프로토 관련해서 장황하게 말씀을 드리고 멤버십을 홍보를 하고 있지만 단순히 이 카페에 가입을 하셔서 무작정 조합픽을 요구를 하실 분들은 정중하게 멤버십 가입을 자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풋볼살롱 멤버십 카페 같은 경우에는 쌍방향 소통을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 풋볼살롱이 프로토픽을 공유를 드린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풋볼살롱과 풋볼살롱 멤버십 회원 여러분들에게 이 다짜고짜 프로토 조합픽을 요구를 하시는 분들이 간혹가다 있습니다. 그럴 경우에는 굉장히 이 부담감을 느끼게 되고 멤버십 회원 여러분들께서는 조합픽을 공유를 하실 의무가 없습니다. 풋볼살롱뿐만 아니라 풋볼살롱 멤버십 회원 여러분들도 이 조합픽 공유를 강요받으실 경우에는 굉장히 부담감을 느끼게 됩니다. 따라서 단순히 프로토 조합픽만 받아가시기 위해서 멤버십 카페를 가입을 하시는 게 아니라 축구라는 스포츠를 매개로 토토를 건전하고 소소하고 재미있게 즐기는 문화를 만들어가고 싶으신 분들만 멤버십으로 합류를 해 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풋볼살롱 멤버십 혜택으로 프로토 조합픽 공유를 말씀을 드렸는데 프로토 같은 경우에는 부수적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승무패 현미경 분석 자료 파일을 유튜브 동영상이 올라가기 전에 제가 멤버십 카페를 통해서 먼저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해당 분석 자료만 보시더라도 유튜브 동영상을 시청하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시간적인 부분을 굉장히 세이브를 하실 수 있습니다. 풋볼살롱의 현미경 분석 자료 같은 경우에는 승무패뿐만 아니라 해당 승무패에 들어온 프로토 경기들도 분석이 가능하기 때문에 멤버십으로 합류를 하시면 이 현미경 분석 자료를 유튜브 동영상이 올라가기 전에 먼저 공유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살롱 코멘트까지 제가 곁들여 놨기 때문에 이 단순히 데이터적인 측면뿐만 아니라 분석 내용까지 들어간 자료라는 점을 이 체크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풋볼살롱 멤버십으로 합류를 하실 경우에는 승무패 경기가 들어왔을 때 최종 픽을 빠르게 확인하실 수 있도록 제가 이렇게 이미지를 찍어서 유튜브 공지사항과 멤버십 카페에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따라서 풋볼살롱 멤버십으로 합류를 하실 경우에는 프로토 조합픽뿐만 아니라 승무패 쪽에서도 다양한 혜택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끝으로 안내사항을 하나 말씀을 드리면 다들 잘 아시다시피 승무패 이십삼 회차를 끝으로 한동안은 축구토토 승무패 경기가 들어오지 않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K리그가 휴식기에 들어갔기 때문에 이 A매치나 아시아 챔피언스 리그 그리고 유로 이천이십 같은 A매치 경기들이 프로토 경기에 들어올 것으로 보이는데 풋볼살롱은 승무패 경기가 들어오지 않을 경우에는 프로토 쪽에서 현미경 분석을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따라서 많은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프로토에서도 다양한 양질의 정보와 분석을 제공을 해 드릴 수 있도록 면밀하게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끝으로 영상이 도움이 되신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풋볼살롱 채널에 크나큰 힘이 됩니다. 구독 버튼 옆에 종 모양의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그 누구보다 빠르게 양질의 축구 승무패 프로토 관련 컨텐츠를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풋볼 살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